Howling at the moon.
용사 씨. 와, 용사 의적 용환 라인업 화려하네. 용환으로 갈까? 용환 스타트. 아까 누구 다른 사람 용환으로 5억 뽑던데 일주자에. 보물도 나쁘지 않습니다. 오, 나 젤리 골랐나? 왜 장파에서 안 나오지? 한 개, 두 개. 뭐 장판 조졌네. 나오는 게 없네. 개. 뭐 빼박 다시 해야겠네. 6개? 2등? 1등 누구야? 음? 뭐야? <laughs> 리치 드래곤 뭐야? 아, 안녕하세요. 아, 좋은 새벽이라고. 안 좋은데요? 어? 8개? 2개 안 나오나 혹시? 아님 말고? 2개? 혹시 2개? 아, 씨! 9개는 안 돼, 제발! 9개는 안 돼! 아이씨. 아, 머리 아파. 아, 난 쿠키런을 하면은 머리가 아파. 아! 하이레논이랑 쿠키런이랑 콜라보 하는 것도 괜찮을 듯. 1개, 2개, 4개, 4개, 5개, 6개. 됐다. 이건 됐다. 진짜 이거 안 되면 버그다. 예. 저거 먹어야 되는데. 아, 사소해? 덮어쓰기. 아, 다음. 와우. 다음. 의적 15개 보여주나? 1개, 2개, 3개, 4개! 아! Yes! 진짜 의적이 여태 하면서 가장 호감 신 쿠키. 진짜 이런 쿠키가 없었다. 거의 뭐 렌첼의 신. 와! 와! 의적이라 먹었어! 의적이라 먹었어! 예! 진짜 이게 렌첼의 신이 아니면 뭐야. 렌첼에서만큼은 얘가 레전드다. 또. 오호! 이런 몇 개야? 12개? 13개. 위에 한 개 더. 또 14, 15개. 이미 반피에 15개. 17개. 아니 지금 25개 되겠는데? 24개? 와, 이거 더 위에 있는 것도 먹을 수 있는 게 개꿀이다. Yes!
와! 어때? 얘 K 돋거다. 바로 1등에 마지막에 몇 개예요? 28개? 13개? 낭낭하게 모카 가오리 뱃속에 넣어주고. 이상하다? 가오리야? 나 방금 28개 모아왔는데 왜 많이 먹어? 어차피 그 배 내가 가를 거니까 든든하게 먹어. 기다려. 에라이. 아씨, 근데 페널티가 너무 세다. 장파곰젤리 너무 좋은데? 아, 머리 아파 씨. 아니야, 우리 게임 속도 시작부터 느리다고 답답해했잖아. 오히려 좋아. 이 화살이 어둠을 불러올 것이다. 이 대사 존나 의미심장한데? 됐다. 벌써 앞이 깜깜한데? 야야, 잠깐만. 야, 10% 빨라졌는데 왜 이렇게 느낌이 다르지? 이상하다. 벌써 쿠키 몸놀림이 다른데? 이씨. 야! 아씨! 아, 진짜 희대의 쓰레기 쿠키. 뭔 씨, 의적선에서 컷이야. 레전드에서 안 내려와. 쓰레기 같은 놈. 와, 점수 레전드. 와, 레전드. 와, 와, 레전드. 아, 한 마리. 아, 씨. 아, 이거 다시 해. 이거 변신 한 번을 좀 늦게 해야겠어. 오히려 좋아. 3개 스타트, 4개 스타트. 예, 5개 스타트. 넌 레전드야. 치열한 치열한 레전드 쟁탈전 아주 보기 좋습니다. 마지막 한 개 남고 늦게 써야 되나? 아니면 새를 하나 보내버릴까? 너무 많이 보내는데 잠시만. 잠깐만. <laughs> 아, 좀 어렵네. 우와! 뿅! 오. 한 마리 사수해. Good. 8개? 8개 괜찮다. 그래도 3억 찍고 레전드 자존심은 지켰네. 아까 전에 누가 구미호 얼음곰 구간에서 안 썼다고 난리 쳤잖아. 지금 얼음곰인가? 이거 지나면? 아, 근데 별론 것 같아. 구미호 얼음곰 구간이라도 별로 안 땡겨. 다음. 차라리 구미호가 낫지 않나. 이런 유사 전설 쓸 바에는. 돌려보자. 아, 씨. 아! 아니, 씨. 앞에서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. 아! 스킨은 이뻐. 계란 던지는 거 이거는 이뻐.
아유! 아이. 게임이 너무 어두워요. 아니, 여기 동굴이 어둡잖아. 이렇게 어두운 게임을 계속하면은 안시가 올 수 있습니다. 불 좀 밝혀주세요. 아우! 아까보다 하나 더 먹었다. 아, 여기 장파 많은 구간인데 여기를 이딴 쿠키로. 와우. 이거 조절이에요. 막변 이쁘게 하기 위해서 조절한 거예요. 씨. 아, 왜? 아니, 뭐 자꾸 구리다 뭐다. 애 듣잖아! 비트 듣고 있잖아. 머리 시뻘개진 거 안 보여? 지금 화나서? 자꾸 그냥 애 듣게 뭐 구리다 구리다. 바다젤리 연계라고요? 존나 구리네! 아이, 키 잘못 눌렀어. 아니, 초반에 좋았는데 급격하게 맛이 가네. 아이, 살짝 살짝 발만 담근 거예요. 괜찮아요. 발만 담근 거예요. 됐다. 누나! 아씨, 이거 발만 안 담갔으면 발을 왜 담가 누나? 용암이었잖아. 발을 왜 담가? 아, 누나 준비하자. 막변 해야 돼. 누나가 막변을 못하면 인삼 할아버지는 인산주가 될 거야. 어우, nice. Good. 아, 지금 독버섯 할 때가 아니야. 다음. 부활. 아씨, 보더를 어떻게 골라. 샥을 reroll 한 번밖에 안 남았어. 이거 샥을 해야 돼. 아까 reroll 돌리다가 망했었죠? 뭐가 no no야. Yes yes 샥을. 아, 이거 장애물이 너무 없어. 어? 오? 하나도 안 먹었어? 아, 조졌네. 와, 소식 없다. 야, 더덕보다 못 먹는 거는 진짜 <laughs> no no가 맞았네. 아, 씨발. 더덕 누나! 수수한 더덕 누나가 옳았어. 이 요란스러운 샤글이 아니라 점수도 쓰레기인 거 봐. 여기서도 나와야 되는데 아까 안 나왔어. 어? 한 개. 어, 나왔다. 두 개. 야, 아까보다 많이 나왔다. 아, 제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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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5개 안 되냐? 운 뒤지게 좋으면 될 것도 같은데 이거. 아이, 삼각 해야겠다. 아, 이거 진짜 잘 뜨면은, 아, 됐다. 이미 못 떴다. 아니, 안 끝났어. 안 끝났어. 안 끝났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사수해. 아까도 여기 뭐 한두 개밖에 안 먹었잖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여기서 만회해, 만회해. 어, 이러면 똑같은데. 아, 제발, 제발.
왜 숫자가 안 올라가지? 아, 그만하자. 저 탈덕하겠습니다. 뭐야, 장애물 그래도 장파해야지. 그래도 장파해야지. 아, 씨발 이게 뭐야. 씨발 그래도 다른 좋은 장파. 이씨 용쿠 개 뭐가 버프가 필요하긴 한데야. 실주자에 어떻게 용쿠를 집어. 아, 근데 장파는 무화과가 더 잘할 텐데. 근데 나 지금 3개 남았죠? 3개 정도는 일랍으로 해도 먹을 수 있겠지? 아니, 용쿠는 장파가 문제냐 점수가 문제지. 그만해라. 그만. 아, 니들 때문이야. 나 그만 괴롭혀. 어? 아, 진짜 용쿠 했어 했나? 잠깐, 아니, 어? 어? 진짜 용쿠 했어 했나? 용쿠면은 그래도 몸장파 꽤 하는데. 아이씨! 레전드 빨이라도 받자. 완바퀴 어딨어! 완바퀴 들고 왔냐? 씨발! 너 그 옆에 있는 불 네 몸에 붙여. 뜨뜻하기라도 하게. 아, 이게 뭐야, 이거 어떡해. 진짜 천년나무 해야 되나? 에라 씨발야. 미친 새끼. 와. 아, 불사랑 겹쳐서 질주 못하는 거 봐. 이게 쿠키지. 아, 그래도 이거 두 개는 먹어줄 수 있지. 벌써 한 개, 두 개 나이스. 와, 대박. 깨울. 다시 하고 싶지도 않다. 아! 나 전이 상실했어. 이 C8등 마음에 드네요. 등수 마음에 들어.